우리의 몸은 정교하게 설계된 기계와 같습니다. 특히 온몸을 연결하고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관절은 우리 삶의 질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절이 보내는 작은 경고 신호들을 무시하곤 합니다. 에이, 괜찮겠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렇게 넘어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큰 불편함에 직면하게 되죠. 이 영상은 단순히 관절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넘어 건강한 삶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돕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관절 관리 습관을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리 몸에는 이백 개가 넘는 관절이 있습니다. 이들은 뼈와 뼈를 연결하여 움직임을 부드럽게 하고 외부 충격을 흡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관절의 끝을 덮고 있는 연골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연골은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는 것을 막아 마찰을 줄이고 쿠션처럼 충격을 흡수합니다. 관절을 보호하는 활액 또한 관절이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돕는 윤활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이 연골이 닳아 없어지거나 활액이 줄어들면 뼈끼리 직접 부딪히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극심한 통증과 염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겪는 관절염의 시작입니다. 뼈는 재생되지만 안타깝게도 한번 손상된 연골은 스스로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관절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적은 의외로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의 일상 속 잘못된 습관들입니다. 첫째, 구부정한 자세는 척추와 목 관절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숙이면 목 관절과 디스크에 과도한 하중이 실리게 되죠. 둘째, 과체중은 모든 관절, 특히 무릎과 발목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립니다. 몸무게 일 킬로그램 늘어날 때마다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은 삼십오 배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셋째, 과도한 운동 또한 관절을 마모시키는 주범입니다. 특히 무릎 관절에 충격을 주는 달리기나 점프 동작은 관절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만성 염증을 유발하고 이 염증은 관절 통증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관절 건강을 위한 운동의 핵심은 관절을 보호하면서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근육은 관절을 지지하는 든든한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첫째, 저충격 유산소 운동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전신 혈액순환을 돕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수영은 물의 부력 덕분에 관절에 가해지는 중력이 최소화되어 관절염 환자에게 가장 좋은 운동으로 꼽힙니다. 둘째, 근력 운동은 필수입니다. 무거운 바벨을 드는 것만이 근력 운동이 아닙니다.
벽에 기대어 하는 스쿼트, 가벼운 밴드를 이용한 운동 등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근육을 단련하세요. 특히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유연성 운동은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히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매일 오 분씩이라도 꾸준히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관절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음식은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는 약이 되지만 어떤 음식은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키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챙겨 드세요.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 푸른 생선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도 필수입니다. 브로콜리, 케일, 시금치, 그리고 베리류는 염증을 억제하고 관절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셋째, 칼슘과 비타민 D는 뼈와 연골을 튼튼하게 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유제품, 콩, 그리고 햇볕을 쬐는 습관을 들이세요. 반대로 가공식품, 붉은 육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염증을 유발하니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 건강은 특별한 관리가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의 결과입니다. 첫째, 올바른 자세는 관절에 가해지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앉거나 서 있을 때 항상 허리를 곧게 펴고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모니터 높이를 눈높이에 맞춰 목과 어깨가 받는 부담을 줄여주세요. 둘째, 체중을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은 관절 보호의 가장 기본입니다. 셋째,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관절도 쉬어야 합니다. 특히 밤에 숙면을 취하는 동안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증이 느껴질 때는 가벼운 온찜질이나 냉찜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 건강은 젊을 때부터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장기적인 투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한 번에 모두 실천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것 하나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오 분 스트레칭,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 이용하기, 건강한 음식 한 가지 더 챙겨 먹기 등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관절을 튼튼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이제 삐걱거리는 몸이 아닌 활력 넘치는 몸으로 인생을 즐길 시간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움직임을 응원합니다.